손기정과 차범근, 선동열 등 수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땀을 흘렸던 동대문 운동장. 과거 유명 선수와 경기 장면 등 우리나라 스포츠의 역사를 한눈에 담은 동대문 운동장 기념관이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.
지금은 사라지고 없지만 동대문 운동장을 추억하고 기념하고 기억할 수 있는 뭐 한마디로 그런 공간이라고 예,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동대문 운동장의 마지막을 담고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.
다시 문을 연 기념관에 들어서자 가장 먼저 동대문 운동장의 발자취가 담긴 영상이 시민을 반깁니다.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운동장으로 시작해 해방 후 각종 행사를 열었던 서울운동장까지. 이후 동대문 운동장으로 이름이 바뀌며 경기를 치렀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또 다른 곳엔 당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선수들의 영상과 유물들이 눈길을 끕니다. 베를린 올림픽의 영웅 손기정부터 한국 축구를 빛내온 차범근의 축구공까지. 또 과거 동대문 운동장에서 쓰였던 관람석과 광복 이후 사용했던 각종 장비와 관람권까지 마련돼 있습니다. 한편 이번 재개관을 기념해 특별 강연을 마련한 서울역사박물관. 오는 삼월 십일과 십칠일 동대문 운동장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강연이 진행되며 강연별로 참가자 서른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. tbs 박가현입니다.